나눠지면서 예수가 과연 이 신 하나, 영원한 그 신, 단일 신에 속하는가 안 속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어졌을 때 예수의 신성을 완전히 높이다 보면 이런 그 삼신론 쪽으로 흘러가게 되고, 그렇게 이런 다신론 또는 삼신론으로 빠지지 않게 하려면 단일신론을 보존해야 된다고 초기 교우들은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가 그러면은 완전한 이 단일신으로 표현하려면 예수가 인간이든지 아니면 완전한 그 하나님 자체라고 봐야 된단 말이죠. 그렇다면 예수가 인간이었다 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결국엔 에비온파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주의적 유대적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그 에비온파로 떨어지게 되죠. 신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도 단일신론으로 들어가려면 이 여하웨 하나님이나 이 예수 신이나 똑같은 하나의 신이라고 강조를 해야 되죠. 이건 영지주의에서 보는 거죠. 이렇게 됨으로써 이것은 예수가 형태만, 하나님이 형태만 바뀌어서 인간으로 보였을 뿐이다 라고 하는 양태론적 단일신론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 양태론적 단일신론이고 여기 역동적 단일신론이죠. 네. 그러다 보니 어제 제가 교회에서 설교할 때 로마서 8장 1절부터 4절까지 설교를 했는데 올해 3절 말씀을 제가 연구하다가 정말 너무나 너무나 찬란한 진리를 발견을 했어요. 그 로마서 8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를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다. 예, 그런데 요거 잠깐 설명을 너무 소중한 거라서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어요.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이라고 돼 있거든요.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아니, 이게 그래서 한글을 안 쓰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되냐면 the likeness of flesh of sin. 이런 식으로 NIV 영어 성경에 되어 있어요. 자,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laughs> 보냈다는데 여기서 참 초대교회 때 그 기독론의 이단들, 예수에 대한 그 이단설들이 있었는데 그 두 가지가 바로 요 두 가지란 말이에요. 하나는 예수의 인간성을 강조하면서 보았단 말이에요. 이것은 바로 죄 있는 육신을 강조하는 유대인 크리스찬의 예수에 대한 해석입니다. 죄 있는 육신, 똑같은 우리와 같은 몸이다 말이에요. 사람이다. 예수님은. 이것은 하나의 이단설이죠. 이 에비온파예요. 그 죄 육신으로만 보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 divinity를 받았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성은 아니죠. 자, 그런데 또 하나의 이단은 뭐냐면 육신의 모양만, 또 육신의 모양만 또 강조하는 이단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모양만 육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요건 하면 likeness of flesh, 죄의 모양. 그렇죠. 육신의 모양. 요거는 죄의 육신. 그렇죠? 죄의 육신. The flesh of sin. 죄의 육신. 이것이 바로 에비온파 이단이란 말이에요. 그런가하면 like a flesh, 육신의 모양. 이게 바로 영지주의 이단이죠. 그런데 결국 우리가 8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수를 죄 있는 육신으로 보낸 것도 아니고 육신의 모양으로만 보낸 것도 아니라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냈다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를 다 초월한 거예요. 다 배격을 하면서 이 두 가지 이단을 전부 다 초월하는 표현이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로마서 8장 3절에서 정말 다이아몬드처럼 제 눈에 확 들어온 그 표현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그거에서 삼위일체론으로 나갈 때 이제 처음 이 다신론으로 빠지는 것을 배격하기 위해서 성부, 성자, 성령을 한 하나님성으로 표현을 하게 하는데 이것을 너무 독립적으로 또 보기 시작한 게 터툴리안이에요. 터툴리안은 성부, 성자, 성령이 각 위격마다 자신들이 담당하는 일들이 독립적이었다고 봄으로써 이것은 오늘날의 삼위일체론에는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결국에 어거스틴 때 와서 결국에는 성부, 성자, 성령이 한 제3위격이면서도 한 하나님이면서 서로 동등하고 서로 상호 충만의 관계 속에서 사역한다. 그러면 이 터툴리안의 이 삼위격체론, 이건 삼위격체론이라고 그러고 이거 삼위일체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삼위격체론적 신론과 일체론적 신론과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상당히 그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삼위격체론으로 보다 보면 이제 모든 우리의 역사 구분도 삼위적으로 나눠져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구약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의 역사던 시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있었고 지금은 성령 시대로서 이제는 성령 하나님만이 이 시대의 하나님이다라고 보는 이런 그 구분, 시대 구분으로 나가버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게 역사 의식에 있어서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삼위격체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구원론에 있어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뭐냐면 구원론에 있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 여기 예수라고 그러고요. 예수를 영접한다. 그러면 성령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삼위격체론적으로 자꾸 보다 보면 예수는 영접하지만 성령은 아직 영접하지 않은 것으로 해석이 되어질 때 이것은 아주 심각한 구원론적 오류에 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는 모셨는데 성령은 아직도 내 주위에 배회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게 되죠. 그러면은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한다면 그럼 나는 여태까지 성령이 없다는 얘기를 전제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건 굉장한 문제예요. 기독론의 구원론에 있어서도 문제지만 성령론에 있어서도 큰 문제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집회들 가운데 보면 예전에 부흥에 보면 성령을 받아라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부흥 강사님들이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모인 모든 믿는 자들이 부흥에 참석했는데 부흥 강사님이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러지 않아도 내가 지금 죄책감도 많은 신앙생활하고 뭔가 승리롭지 못한 신앙생활하고 내가 정말 믿는 게 제대로 믿는 게 맞나 아닌가 이렇게 갈등 속에 있던 사람들이었는데 부흥에 참석하다 보니까 아 맞아, 내가 성령을 아직 못 받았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었지 하면서 이제 성령 받는 거를 기대를 하게 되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성령을 받았다고 쳐보십시오. 그러면은 그 이후에 그럼 전과는 확연히 다른 삶이 돼야 될 터인데, 이 사람의 라이프스타일이 바뀌지 않은 한 전의 삶으로 다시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아직도 그럼 난 성령을 못 받은 것인가? 이런 갈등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건 잘못된 성령론이죠.
근데 왜 이런 잘못된 성령론으로 들어가느냐? <clears throat> 이런 교체론적으로 자꾸 하다 보면 예수 따로 성령 따로 이렇게 받아들이게 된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론적으로 우리가 신론을 정리해야 우리들은 구약시대에도 삼위 하나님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에도 삼위 하나님의 공동 역사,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에도 삼위 하나님의 공동 역사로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성령의 감동과 그 매개 사역이 없이는 우리가 예수를 주님이라고도 말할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공동적인 삼위일체적인 사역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복음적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그런데 이제 동방교회 쪽에서는